지혜, 세상에 가리키는 지혜라는 슬기롭고 또는 현명한 사람, 현명한 생각을 갖고 있는, 마음을 갖고 있는 그런 사람을 바로 지혜로운 사람이다, 이렇게 사람들이 판단을 하죠. 그러나 영적인 지혜는 원어적으로 보면 히브리어는 호크마, 헬라어로는 소피아라고 하는데, 이 두 단어를 합치면 출애굽기 삼십일 장 삼 절 말씀에 하나님의 영이라고 이렇게 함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지혜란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셔서 그 하나님의 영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 수 있는 특별하신 은혜를 베풀어 주는 것이 지혜의 은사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알면 세상 것을 다 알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니까 하나님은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이 세상 만물을 통치해 가시고 하나님이 다 이루어 가시는데, 하나님을, 하나님의 그 말씀을 통하여 바로 알게 되면 하나님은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인 것을 우리가 알고 깨닫고 믿게 되는 줄 믿습니다. 솔로몬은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지혜, 다시 말하면 하나님으로부터 지혜의 은사를 그가 체험을 하고 하나님을 감동하게 하는 이런 일들을 계속합니다. 그가 왕을 취임을 할 때에 이웃의 나라의 왕들이 여러 가지 귀한 예물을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들 다 뒤로 제치고 그는 하나님의 성전으로 올라가서 천 마리의 양과 소를 한꺼번에 잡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님이 일 차 감동을 먹으신 거예요. 더욱더 감동을 하나님이 먹으신 것은 이 솔로몬이 그 무엇 하나 세상 것을 구하지 아니하고 지혜의 은사만 부어 주시옵소서. 왜냐하니까 하나님의 이 백성들을 제가 감히 어떻게 하나님께로 인도할 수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저에게 지혜의 은사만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뭐라고 답변을 하셨냐? 당연히 네가 구하는 지혜의 은사를 내가 부어주고, 그리고 네가 구하지 않은 부귀 영화도 너에게 다 주리라. 할렐루야.
하늘문을 여시고 마음문을 여시고 그 솔로몬에게 엄청난 축복을 주셔서 이 솔로몬이 가장 가장 지혜가 뛰어난 사람 중에 사람이었더라. 우리는 옳고 그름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이런 일들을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의 은사를 통하여 늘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이 동행하시는 이런 축복을 부어주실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시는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 이 세상이 너무도 혼란합니다. 어느 것이 바르고 어느 것이 잘못된 것인지 분별하기가 힘든 지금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때는 가장 큰 은사는 영적인 분별의 은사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날마다 우리가 영적인 분별의 은사를 달라고 기도하며 영적인 분별의 은사를 통하여 아, 이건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길이고 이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구나. 이 원하시는 길을 가기 위해서 주여 지혜의 은사를 저에게 부어주셔서 나를 인도하여 달라고 우리가 날마다 성령님에게 맡기는 이런 삶을 살아가야 될 줄을 믿습니다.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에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기록을 하면서 어떤 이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지혜의 은사는 말씀으로 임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지혜의 은사를 달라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말씀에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고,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고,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한 이 약속을 붙잡고 우리가 솔로몬과 같은 지혜의 은사를 달라고 날마다 구하십시오. 하나님이 안 주시면 그 다음에는 이제 더 적극적으로 찾아 나서십시오. 그래도 안 되면 두드리시기 바랍니다. 적극적인 신앙의 삶은 하나님은 응답을 주시게 되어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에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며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아멘. 이 마지막 때 여러분, 하나님을 정말 바로 만나는 게 가장 큰 축복입니다. 하나님을 바로 만나기 위해서는 내 힘으로는, 내 지식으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성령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의 은사를 먼저 우리가 구하고 지혜의 은사를 우리가 체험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어떤 분인가를 알 수 있는 말씀 속에서 계속 우리가 찾고 찾고 또 찾으면 그 말씀이 나의 지혜가 되고 말씀이 지식이 되고 말씀이 능력이 돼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 삶을 살게 될 줄을 믿습니다. 한 주간 동안도 지혜의 은사, 지혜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과 동행해 가시는 한 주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과 축원을 드립니다.